그런데 이 일월 팔일은 윤 대통령이 관저를 둘러보는 모습이 포착된 날이기도 합니다. 당시 도피 가능성이 제기되는 상황에서 윤 대통령의 모습이 언론사 망원렌즈에 포착되자 의도적으로 찍힌 거다 아니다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. 이어서 최규진 기자입니다.
윤석열 대통령 도주설이 불거진 건 지난 일월 칠일 공수처가 이 차 체포영장을 발부받은 직후입니다. 대통령 경호처의 저지로 일 차 체포영장 집행이 가로막힌 뒤 공수처가 윤 대통령을 체포할 의지가 있느냐는 질타가 쏟아지던 시점입니다. 야권과 시민단체에선 윤 대통령이 관저를 빠져나와 제삼의 장소로 도주할 수 있다는 의혹까지 제기했습니다.
제가 들은 정보로는 이미 용산을 빠져나와서 제삼의 장소에 도피해 있다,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.
하지만 다음 날인 일월 팔일 오후 한 시쯤 한남동 관저에서 윤 대통령으로 추정되는 남성이 한 언론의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. 경호 인력들과 함께 이 차 체포영장 집행에 대비하기 위해 관저의 방어 상태를 점검하는 듯한 모습이 담긴 겁니다. 야권은 윤 대통령이 의도적으로 도주설을 부인하고 극우 지지층을 결집시키려는 시도라고 비판했습니다. 반면 윤 대통령 변호인단은 악의적인 가짜뉴스라고 반박했습니다.
분명히 관저에 가서 대통령을 관저에서 뵙고 나왔습니다. 이건 정말 있을 수 없는 거짓 선전 선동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.
하지만 같은 날 윤 대통령은 직무가 정지된 상태에서도 대통령실 내 보안 공간인 지하 벙커로 향했던 걸로 파악됐습니다. 이로부터 칠 일 뒤 공수처의 이 차 시도 끝에 윤 대통령은 체포됐습니다. JTBC 최규진입니다.
JTBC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저희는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.